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칠 대학 가는 수학으로 만나게 될 황지용이라고 합니다. 어, 오늘은 여러분들이 지금 재수를 결심하게 된 그 어려운 결정을 했죠. 어려운 결정하는 그런 입장에서 어, 마음이 안 좋을 수도 있지만 어려운 결정한 만큼 올해는 큰 소득을 얻어야 되겠죠. 음, 본인에 대한 복귀가 완벽하다면, 정확한 본인의 위치를 판단을 했다라고 하면 올 한 해 꾸준하게 공부했을 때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확신을 합니다. 그렇지만 그 방향이 잘못돼서는 일단은 어, 돌아가야 되겠죠. 그죠? 어, 그런 방법을 조금 피하기 위해서 일단 오늘 단과 일월 단과 강의 계획에 대한 간단한 설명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제 수업은요. <clears throat> 제 수업은 삼 등급 이하 학생들의 일 등급 도약을 위한 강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사 등급 선에서 일 등급 오르는 친구들, 어, 봤습니다. 음, 어, 대다수의 학생들은 아니겠지만, 어, 정확한 방향을 찾았을 때, 그리고 본인의 이제 꾸준한 노력이 뒷받침됐을 때 분명히 오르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사 등급에서 이 등급 선까지 오르는 학생들 많죠. 그죠? 근데 그 방향 자체가 잘못됐을 경우에는 사 등급이 그대로 정체되거나 사 등급, 오, 작년 수능보다 더 안 나왔네, 이런 학생들도 나오는 거거든요. 그 얘기는 처음 출발 자체가 일단 방향이 틀어지게 됐을 때, 어, 허비하는 시간이 굉장히 많아진다라는 그, 그 굉장히 위험한 거죠. 재수를 하는 입장에서. 그러니까 그런 방향에 대해서 약간 정확한 틀을 잡아드리고자, 어, 일월부터 단과 강의를 개설하게 됐거든요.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가, 음, 간단한, 어, 방향에 대해서 조금 설명드리는 시간을 좀 가지려고 합니다. 일단은 수학 점수가 일단은 오르지 않는 대표적인 이유 중에 하나가요. 여기에 써 있듯이 본인의 지금 현재 수준을 직시하지 않기 때문에 나타난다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남이, 남이 들으니까, 어, 어, 친구가 들으니까, 내 친구가 좋다고 하니까, 어, 자기의 수준도 인지하지 못한 채로 그런 수업을 계속 진행을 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내 친구는 성적이 오르는데 내 성적은 왜 안 올라? 분명히 처음 스타트했을 때 그 친구하고 나와의 성적 격차가 분명히 있을 거라고요. 그죠? 어, 근데 그거에 대한 인지 없이, 어, 어떤 수업이든지 뭐, 어, 뭐 유명한 수업이야, 나에게 맞진 않더라도, 어, 그 선생님은 어려운 것들도 풀고 뭐도 하지만 그런 거 상관없이 일단은 남들 들으니까 나도 들어야 되겠다. 이거는 굉장히 위험한 선택이라고 선생님이 좀 얘기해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친구들의 대부분들이 계속 진행을 하고, 어, 수업을 하다가 어, 한 유월 평가원 정도쯤에서 어, 본인의 위치를 이제 현실적으로 딱 직시하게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허송세월 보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 그렇지만 이 재수라는 기간, 일 년이라는 기간이 긴 것 같지만 실질적으로 굉장히 짧은 기간이거든요. 어, 그때 판단해서는 따라잡기가 굉장히 예, 힘들어진다라는 거. 이미 늦은 상태가 될 수 있다라는 거. 그 부분이 되게 음, 여러분을 나중에 어, 후반부에 굉장히 힘들게 할 거거든요. 그런 부분을 없애기 위해서 일단은 처음 수, 수학이라는 거는 일단 기본적으로 처음 스타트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선생님도 이제 수업을 하다 보면은 뭐 난도가 있는 수업을 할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은 수업도 할 수 있지만 어, 본인의 수준이 안 되는 학생들이 와가지고 수업을 듣는 상황에서 어, 뭐 수, 수업 시간에 끄덕끄덕 거려요. 끄덕끄덕 거리고 재밌게 수업도 하면 뭐 이제 반응도 있고 뭐도 하고 하지만 어, 선생님 입장에서 수업이 재밌죠. 재밌게 수업을 하고, 어, 멋있게도 막 문제도 풀고 막 이래주면은, 어, 본인들이 다 아는 것처럼 그렇게 가지만 실질적으로 본인의 위치가 정확하게 어딘지 몰랐다면 그런 것들이 어, 본인 것으로 체화되기는 굉장히 힘들다라는 거. 그게 본인 것으로 체화되기 위해서는 일단은 기본 베이스가 탄탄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을 충족시키지 않은 상태에서 접근을 하게 되면 나중에는 그게 다 빈 깡통이었구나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위험한 선택이기 때문에 처음 스타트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나중에 시기가 좀 지났을 때 아, 다시 처음부터 해야지. 다시 처음부터 해야지. 나는 개념이 좀 부족한 것 같아. 뭐 한 것 같아 하면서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리셋만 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그런 상태가 되면은 맨날 수학 뭐 예를 들어서 수학 이 같은 경우에서는 수- 함수의 극한만 공부하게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굉장히 위험한 선택이기 때문에 일단은 여러분들의 출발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를 다시 한번 강조시켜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로 수학 성적이 안 오르는 대표적인 이유는 본인의 위치를 직시하지 못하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고요. 두 번째는 학생마다 이런 친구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전 뭐 이 부분이 이해가 안 되면은 뒤로 넘어가기가 힘들고요. 뭐 시간이 오래 걸리고요. 이런 얘기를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런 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수학 공부하고 수학 공부하는 어떤 요령과 태도의 문제죠. 그죠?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이따 어, 커리에도 이제 언급을 하겠지만 학생 개인별로 처음 스타트할 때 어, 공부하는 요령과 그 태도에 대한 어떤 교정하는 시간을 가져야 된다는 게 필수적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쪽 커리 같은 경우에 보게 되면 어, 수업 파트에서는 이제 일, 이월 단과 프로그램에서는 이월 달까지, 이월 말까지는 수학 일, 이 베이스의 완성 기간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과제 파트라고 써 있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학생들의 그 공부하는 태도에 대한 어떤 교정 부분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개인별 시간 지정을 통한 질의응답이 철저하게 진행이 될 겁니다. 취약점은 선생님이 어, 철저하게 저장해서 관리하게 될 거고요. 그런 부분이 일단은 학기 초에 진행이 돼야 삼월 달부터 진행되는 정규 수업 과정에서 원활하게 일단은, 어, 진행을 하면서 이해를 하면서, 어, 수능 성적이 이제 매달 매달 이제 진보하는 것 자체, 자기 성적이 가시적으로 보이는 것, 것들을 갖다가 확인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정규 수업을 철저하게 따라가기 위해서 베이스를 까는 일단은 밑바탕 작업이다라고 생각해도 상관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일 년 커리로 봤을 때는 이런 과정들을 이제 뭐 개념 완성과 실력 완성, 문제풀이, 약점 테크, 뭐 마지막에는 파이널이 있겠지만요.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 일월, 이월 달에 요 개념 완성 과정, 그죠? 아, 개념은, 음, 뭐 교과서에 있는 개념을 뭐 그대로 설명을 한다라고 하면은 이제 수업을 하는 이유는 없겠죠, 그죠? 그런 부분들을 세상에서 가장 쉬운 개념이라고 해서 선생님 나름대로는 어려운 개념 같은 경우도 여러분이 최대한 이해할 수 있도록, 최대한 이해할 수 있도록 고난도 문제도 같이 적용도 하고 같이 적용 기출 문제를 통해서 같이 극복을 하면서 쉽게 정리해가지고 일, 이월 달에 저 밑바탕을 완벽하게 탄탄하게 다져놓는 그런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간상 일, 이월 단과 프로그램은 일단은 요 정도까지라고 말씀을 드릴 것 같고요. 그 다음 삼월 달부터는 어, 미적분이나 확통 같은 그런 선택 과목 그 부분도 이제 진행할 계획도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스텝 일, 스텝 이, 이게 이제 일, 이월 과정에서 나타나는 건데요. 자, 스텝 일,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개념 완성 과정이고, 스텝 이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개념을 완성하면 뭐 합니까? 그거에 대한 이제 실전 문제풀이도 하고, 이렇게 문제에서 적용이 되는구나. 이렇게 그런 과정을 갖다 사고의 정립과 확정 과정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초반에는요, 어, 예년에 이제 기출됐던, 어, 기출 좋은 문제들이 있죠. 그런 거에 이제 고난도 문제들 같은 것들 같이 풀어보면서 해야 되는 건데, 학생들 입장에서 뭐 기출을 갖다가 막 풀어보면은 일단은 뭐 개념도 정리되고 기참을, 기출을 뭐 몇 번을 돌린다 돌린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처음 기출을 돌릴 때 어, 정확한 개념을 그 문제에서, 어, 내가 뭘 얻어가야 되는지, 그 문제의 출제 의도가 뭔지는 강사를 통해서 일단은 정확하게 일단 분석을 하고 나서 일단 여러 가지 다양한 문제들을 풀어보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혼자서 기출을 어설프게 건드리는 것보다는 정확한 방향을 제시해주는 사람이 필요하다라는 거, 그런 부분을 갖다가, 어, 계속해서 진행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이제 수능에 최적화될 수 있도록 감각을 끌어올리는 그런 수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어, 짧은 기간 동안에 이제 뭐 짧은 시간 동안에, 어, 설명을 하느라 뭐, 음, 중구난방했겠지만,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 처음 출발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생각은 꼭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여러분의 그 절박한 마음 충분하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그 소중한 꿈을 꼭 생각을 하면서 강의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믿고 일월 단과부터 해가지고 선생님하고 일단은 올해 힘찬 도약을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써있듯이 고래의 도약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처음에는 조금 힘든 과정이겠지만 지금 마음이 조금 힘들 수도 있고요. 그렇지만 공부를 하는 과정에서 여러분 얼굴에 웃음이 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